세상을 떠난 아이에게서 온 엽서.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어느 날 나는 한 통의 엽서를 받았다. 발신인은 없었다. 엽서를 뒤집어 보니 거기엔 아름다운 노을 사진이 인쇄되어 있었다. 그리고 짧은 한 줄.
아침 노을 사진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저녁 노을도 예쁘지?
나는 한참을 멍하니 엽서를 바라보다가 문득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의 기억이 떠올랐다. 그 아이와 처음 말을 나눈 건 버스 정류장에서였다. 지각할 것 같아 급히 뛰어갔던 아침. 버스를 기다리던 아이와 눈이 마주쳤다. 우리는 같은 반이었지만 그 아이는 병원 치료 때문에 학교에 거의 나오지 않았다. 버스가 한참 오지 않자 나는 심심해서 말을 걸었다.
너도 늦잠 잤어?
그녀는 피식 웃으며 말했다.
아니, 병원 다녀오는 길이야.
몸이 안 좋아?
응, 조금.
그녀는 내 이야기를 꽤 많이 알고 있었다.
너 예전에 신문 배달했다면서? 새벽마다 일어나서 일하는 거 진짜 대단해.
그때 나는 쑥스러워서 대충 넘겼다.
아, 뭐 그냥 돈 벌려고 한 거지.
그러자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힘들었을 텐데.
응, 맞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제일 힘들었어. 근데 신문 배달하면서 보는 아침 노을이 너무 예쁘더라. 그거 하나 때문에라도 새벽이 나쁘진 않았어.
그렇게 우리는 버스가 도착할 때까지, 그리고 학교에 도착할 때까지 별것 아닌 이야기들을 나누었다. 그리고 그것이 그녀와 나눈 처음이자 마지막 대화였다. 그 후 나는 그녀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장례식이 있었지만 나는 그날이 되어서야 그 아이의 부재를 실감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난 후 나는 그 엽서를 받았다. 엽서를 보내준 건 아마도 그녀의 가족이었을 것이다. 그녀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내 이름이 적힌 엽서를 발견했겠지. 그걸 보며 그녀가 마지막까지 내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다. 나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다. 마침 해가 지고 있었다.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나는 아주 오랜만에 그때 내가 봤던 아침 노을을 떠올렸다.
그래. 저녁 노을도 충분히 예쁘네.
이야기가 감동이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